구독 누르셨습니까?
옛날 노래에는 어? 스토리가 있잖아. 어, 시작이 됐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저 주장님이랑 같이
아, 십 분에 전화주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왔어요.
십 분에 전화주세요.
안녕하세요.
십 분에 전화주세요.
반갑습니다.
십 분에 전화주세요.
왜 다들 네 시 일정인데 네 시에 방송 키세요?
저 오십칠 분에 켰어요.
저는 원래 이렇게 방송했는데요.
때문이었네?
왜 제 방송에 관심이 없으시죠?
방송 키고 소통 좀 해주세요. 그러면 네? 그 짱돌분들이랑 짱돌 짱돌분들이 서운해 하시잖아요.
저는 소통을 항상 하고 있어요. 하고 있다고 소통을. 저는 소통을 항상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그럼 뿡이님도 매일매일 켜서 소통하세요.
싫은데요? 저 왔을 때 진득하게
꺼보세요.
맞아.
하는 편인데요?
아닌데요? 뿡이 방송 시간 존나 짧은 편인데요?
일월달 방송 몇 시간 했는데 오늘 나와봐.
어떻게 보는데 어떻게 보는데?
저 어디서 보는데
어디 보는데?
어떻게 봐요?
어디서 보는데?
일월.
스튜디오 스튜디오
일월 삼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몇 시간 했는데요?
백사십육 시간.
이백사십오 시간!
일월 이백삼 시간이요.
이백이십칠 시간.
저
와.
뿡이님이 제 소통 안
무려 일본 여행도 갔다.
아니 김뻥씨!
하셨는데요?
저 일본 여행 갔다 왔는데도 이백삼 시간.
어?
와, 김뿡 이거 맞나?
게임 키죠?
<laughs> 아니 뿡님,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게임 키죠?
뿡님 뭐 미국 다녀오셨나?
자, 그러면은 게임 바로 하나요? 아니면 뭐 공포 게임이라 사실 바로 들어가기 싫어갖고 이게
뭐,
근데 공포 게임 안 같던데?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무서운 게임 아닙니다.
기자 활동하는 거 아닌가요? 기자 활동.
공포 게임이라기보다 약간 괴물에 가깝죠.
완전.
음.
귀신이 아니에요. 옛날에 니딸 컴퍼니 알아? 콘텐츠 워닝. 어.
아!
어, 그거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아, 컨텐츠 워닝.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오늘 할 게임은 더 헤드라이너로 뉴욕이 이상한 생물들에게 공격을 받아 뉴스의 헤드라인을 잡기 위해 기자가 되는 컨텐츠 워닝과 비슷한 계열의 게임입니다. 각종 아이템도 활용할 수 있으며 기자들을 공격하는 괴물들이 존재하는 현장으로 가 사진을 찍고 탈출해 기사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어때요?
많이 많이 커졌을 거야 이 정도면. 됐다.
자, 자, 김치 다들.
팝 기, 김치.
김치!
하나, 둘, 셋.
같이 찍어야지.
이 세상의 나쁜 것들을 한번 찍으러 가볼까?
한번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주사태 한번 하러 가볼까?
와, 우리 이거 이거 타고 가는 거야?
그렇지.
이게 헬기 운전하자 우리가.
제가 할게요, 제가. <laughs> 저는 헬기를 운전해봤어요.
하지마. 하지마,
갑시다!
뭐야?
미친 새끼야! 하지마.
운전은 내가 하는 게 아닌가 보네?
어? 원래 내 앞에 어, 이거 맞다 맞다. 수색하고 탐험하세요.
엄청난 침묵이었어.
멋진 사진을 찍으세요. 헬리콥터로 돌아가세요.
아, 사진을 찍고 짜릿한 걸 찍으라는데? 그럼 그냥 아무거나.
그치, 그치, 그치.
어? 잠깐만, 손전등이 어디서 났어? 나는 없는데?
앞에 뭐가 오는데?
손전등이 있던데? 앞에 뭐가 와?
어? 어? 앞에 저거 누구야?
왜요?
사람, 사람, 시민, 시민.
너
아,
여자야?
어, 여자야.
그렇네. 여, 여자야 여자야.
탈칵!
저기
겁에 질려서
도망
뭐가 있나 본데?
도망가고 있는 사진 찍었어?
도망치는 생존자 이십팔 점 올랐어.
아, 그래? 아, 찍었어야 됐구나.
어. 약간 전, 전문적인 작가들은 약간 이 저격수 포지션을 어디서 찍는지 모르겠.
아,
아, 저 새끼 어디 갔어?
영 점이야?
<laughs>
이거 떨어져도 괜찮나? 어, 떨어져도 피 안 깎이네.
초록색 문 오른쪽이다.
뭐야, 저 총 쏘는 거야? 뭐 날라가는데 막?
저 뭐 괴물이랑 싸우고 있겠지.
어, 저, 저기 문으로 들어가래.
어, 초록 문을 들어가세요. 여기다.
연다?
아.
뭐야? 어, 들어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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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뭐, 이렇게 뭐 울려.
오.
어, 약간 울리는데? 와, 진짜 리얼이네.
이러면
와, 셀카 찍을 수 있다.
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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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디 어디?
뭐, 뭐가 와?
주장님 왼쪽에 뭐가 있어?
오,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돈다, 돈다, 돈다. 어, 사라졌는데?
아니, 반짝이는 외계인.
오, 오, 사라, 사라, 사라짐, 사라짐. 아, 뭐야, 왔던 길이잖아. 거기, 거기 아무것도 없어. 왔던 길이야. 아, 여기 앞으로 와, 여기 앞으로.
아, 아 그러네. 이거 아니네.
으아! 아!
뭐 있나 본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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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풍님 어디야? 일로 가야 되나? 오! 아이씨, 깜짝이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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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어이씨, 어이씨.
<laughs> 왜, 왜, 왜 놀란 거야?
여기서 뭐 하세요?
어?
외계 생명체 둥지.
어?
어?
어, 야, 야, 같이 찍자. 야, 야, 내 뒤로 서봐, 내 뒤로 서봐.
난 안 찍어놔야겠다.
셀카로. 내 뒤로 서봐.
아, 셀카로도 찍을 수 있어?
고수달 안 잡아, 고수달 안 잡아. 하나, 둘, 셋.
셀카로 있구나.
나 키 작아서 안 앉아도 돼.
오! 오! 이백 점, 이백 점, 이백 점, 이백 점, 이백 점.
됐나?
이백 점?
이백 점이나 받았다고?
이백 점.
오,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어, 나도.
이것도 같이 찍으실? 셀, 셀카, 셀카, 셀카?
제가 한번 찍어드릴까?
어.
그래요, 그래요.
하나, 둘, 셋, 치즈. 팔십이 점, 백칠 점 줬어, 칠 점. 근데 영화에서 보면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뒤통수를 쳐.
어, 여기 앞에 벌레 있어.
감염돼 있어, 감염.
내가 주시하고 있어.
오! 뭐야? 오!
야, 곤충 찍으니까 이백, 이백 점, 이백 점.
와!
어, 춘향님 붙었어!
이씨야, 이씨야! 와!
춘향님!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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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춘향님 붙었어, 얼굴에! 으아!
와!
와!
와, 나한테 맞았어! 와, 살려줘!
춘향님이 사람 됐다!
헤드 형 다리가 잘렸어! 헤드 형 다리가 잘렸다고! 헤드 형 다리가 잘렸다고!
얘들아, 미안하다.
헤드 형, 헤드 형 다리 여기!
찍어야 돼, 그래도.
헤드 형 다리, 아, 미안해!
춘향님 어디 갔어?
헤드 형, 헤드 형 다리 여고.
으아!
야, 게임 존나 잔인해.
야, 주웠어, 주웠어! 사진 찍어줘!
뭐야?
사진 찍어줘!
해달라고 하세요.
어?
하나, 둘, 셋.
아니, 춘향님 어디 갔어, 그래서?
몰라, 도망갔어.
어, 칠십사 점, 칠십사 점.
괴물이, 괴물이 지금 컨트롤 중이야.
그리고 그럼 한번 구하러 가봐? 시간도 삼 분 남았는데?
삼 분 사십 초니까 한번 한 바퀴만 딱 하고 올까?
어, 왜.
주장님!
이 쭈, 쭈냥이요.
이, 이,
춘향님,
나 다리 줄게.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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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냥이요.
춘향님, 형 그 다리 던져갖고 맞춰. 그럼 그 넘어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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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
형, 형, 형 다리 쓸게.
<laughs> 아니, 지금 호러화 상태인가? 근데?
약간 그런 거, 그런 거 아닐까?
제어를 못하고.
호러, 호러화 된 거?
제어하고 싶지.
여기, 아, 왔던 데네. 우리 나가야 됐나 보다. 근데 다 왔, 다 왔다. 아이고.
진짜 뭐가 없네?
여기까지 왔잖아요. 여기서 공격당한 거 아닌가?
어, 이춘향이다, 이춘향이다!
일단 나가죠.
슛!
어디, 어디, 어디?
아!
으아! 으아!
아!
진짜!
아!
어, 튄다 튄다. 이주자 튄다. 이주자 튄다.
진짜! 웅크! 파리! 파리! 할 거 해야지, 일단.
어!
네, 네.
내가 찍었어.
팔.
잠깐만, 나, 아니, 잠깐만.
뭉크스와 빅풀에.
근데 일 분밖에 안 남았어.
<laughs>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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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나가자.
이거 그냥 갈까?
귀환할, 귀환할까?
어, 가자, 가자, 가자.
난 가야 한다. 아, 왜 나 다리가 없어 못 뛰어. 내 카메라 가져가. 카메라. 내 카메라 중요해. 안 돼!
<laughs> 잘 가.
<laughs>
다리가
왜, 왜 버렸어? 나 도와줘야지.
안 버렸어.
추장님 근데 죽은 거예요, 처음에?
내가 처음에 그 붙었을 땐 안 죽은 것 같은데 너무 오래 붙어있으니까 죽었는 듯?
바로 떼줬어야 돼.
아, 근데 그거 어떻게 떼주지, 우리가?
아.
E 누르면 돼. E.
오, 결과.
아, E를 눌러야 돼.
결과.
최고의 사진.
찍어!
아, 감사합니다.
아, 나 죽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다 내 건가?
내 다리!
나밖에 안 들어와서?
<laughs> 다 난데?
<laughs>
아, 뿡이만 카메라를 들고 왔나?
어, 그래가지고.
어, 맞아, 맞아.
오, 최고의 사진상
아,
아, 그럼 죽으면 카메라를 수거해 와야겠네.
김뿡 다섯 장. 무조건 살아와야 되나
오, 천 점.
와, 나 혼자로선 그 천오백 점을 하지 못했어.
보다. 돈이 없네, 근데.
간단한 거는 일 배 주고, 웃음을 위해 죽음도 불사하는 기자들을 위함이 다윈상?
나를 방금 전에 찍으면 높았던 거 아닐까?
그럴 수도 있겠다. 어.
됐어요, 여러분.
우리 좀 더 안으로 들어가, 좀 더 안으로.
내 재능은 배우에 있는 것 같아. 내가 뛰어다닐게.
난이도가.
자, 기자들 무섭다. 어?
어? 오, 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야, 내, 나를 찍어! 찍어, 지금이야! 어! 몇 점이야? 몇 점이야?
Nice, nice, nice.
오백십 점, 오백십 점!
오백 점 괜찮네.
개, 때, 개 때리는 중, 개 때리는 중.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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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절뚝, 절뚝.
나 이제 세 장 남았어.
좀 더 다이나믹한 거, 다이나믹한 거 찍어야 되나봐.
그니까.
우리 온길이 발소리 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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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어? 나, 나 세 보이는 거 있어. 나, 나, 날 잘 봐!
어어어.
자, 자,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나를 밝아! 나를 봐!
내가 맞을게.
아! 내 거 칠백 점 살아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나 안 뛰어져. 나, 나 다리가 없어서 안 뛰어져.
아니 다리 다리 있어. 무슨 소리야? 나루토 뭐야?
절뚝, 절뚝.
나루토 뭐야? 나루토 뭐야? 나루토 뭐야?
오, 나루토 뭐야, 나루토 봐.
나루토 뭐야?
오, 야, 야, 저 터진다, 터진다.
아, 저거 뭐야?
저거 찍어, 저거 찍어야 돼!
잠깐, 잠깐.
저거 찍어야 돼!
나 카메라 없.
찍어! 나 없어, 나 없어, 다 썼어!
나, 나 좀, 나 좀, 뽕님, 나 좀, 나 좀, 나 뛸 수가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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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앞에 나루토! 어?
저거, 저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저거 레전드 아니야?
잠깐만, 나, 나랑 눈 마주친 것 같은데, 느낌이?
레전드 사진 아님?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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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카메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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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오,
어.
빨리!
고수달! 고수달!
아, 이거 찍었어야 됐는데.
고수달!
아.
고수달! 고수달!
와, 대박. 와, 이거 찍었어야 됐는데. 아.
고수달 몇 점이야? 고수달 거 챙겨 바로?
뭐야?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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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더 카메라.
아, 잠깐만, 너, 너, 너께 사라져, 그러면.
내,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너께 살아, 너께 사라져.
아, 괜찮아, 내, 내 거 별거 없어, 내 거 별거 없어.
어, 그래?
내 거를 내려놓고 가자. 그래.
레전드. 저걸 찍었어야 됐는데.
들어야 될 것 같아.
아니야, 포기하지 마, 춘터파크.
오. <laughs>
이거
<laughs>
아싸!
이거
헤드라인 나왔다!
축하해, 축하해.
돌아와.
와, 이거 진짜 개잘 찍었다.
제 이제 헤드라인이다.
이거 역, 역대급 사진인데요?
아, 괴물이 조금 나왔네.
그러니까 이거 이거 진짜 잘 찍었는데.
아쉽다. 어.
환영해주던 괴물이 생명을 터뜨렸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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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자들입니다.
오? 터지는 장면을 찍었어야 되는데, 딱. 폭발.
아, 그니까. 아,
오!
저걸 못 찍었어.
너무 느렸다.
나는 터지기 조금. 오, 뭐야?
어, 야, 방에 들어가지.
지뢰가 있었나봐.
어, 이거 유령들이 말을 하네?
죽었어.
지뢰가 있었다고?
몰라, 갑자기 터져 죽었는데 우리 셋 다? 응, 나도 죽었어.
<laughs> 이상하다.
<laughs> 야, 좋은 카메라를 샀어.
우리 집 어디야? 우리 집 어디야? 해결! 해결! 미안하오.
우리 우리
헤드야,
오늘
잘린다.
도파민에 눈이 멀었구나.
다 잃었어.
미안하오.
안돼, 우리 조회수 빵이야 오늘.
헤드야, 우리 이제 잘리는 거야?
작품이 나왔는데. 야, 대놓고 저거 할래? 거인 존버 한번 할까?
이걸로 해야 돼. 거, 거인 존버?
어.
없어.
어디 좀 높은 데서 찍어야 거인 잘 나올 것 같은데?
나.
올라가는 곳, 곳이 있나?
아, 여기, 여기 있네. 올라가는 거. 제일 옥상에 있네.
어, 옥상 가자, 옥상.
아, 거인 찍으라고 준비가 돼 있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어? 저, 뭐 건드렸어?
뭐야, 죽었어?
어, 아까 그 근육몬이다, 근육몬.
내가 근육맨한테 쫓기는 거 한번 찍을래?
어디 있는데?
나 갔다 올게, 이춘향.
응.
이쪽이다, 근육몬!
안 돼. 추장님 사천 점 찍어줘.
<laughs> 사참 좀 찍어줘. 오, 온다! 거인 온다!
사천 점 찍어줘. 준더파크.
우와, 뭐야, 공룡이다!
어?
와, 공룡이다.
우와!
다이, 와, dinosaur, dinosaur.
우와!
어? 야,
일단 살아서 와야 되는데.
쟤네들 데리고 가면서 찍어야 되나? 어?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둘, 셋, 시작!
그런 자세 좋아!
도망쳐! 진짜 제발 도망쳐! 돌 날아온다!
아!
나 잡혔다!
살기만 해, 살기만 해!
뛰어!
달아!
에헤헤헤.
과연?
근데 몇 장 못 찍었어, 나. 더 찍어올 걸
어?
오,
그랬나?
아니, 왜 네 장밖에 안 찍었어?
근데 장, 장수가 좀, <laughs>
아니 왜 장수가 조금
야, 우리 이번에 가면은 이천칠백 점 찍어야 돼.
이천칠백 점?
헤드라인,
어. 나, 나 팔백 점! 팔백 점! 팔백 점!
빅헤드 카메라, 카메라 팔백 점 오케이 하긴.
무조건 챙겨.
<laughs> 들었, 내 목소리를 들었구나.
뭐야, 죽었나?
죽었네.
죽었나 본데?
내, 내 카메라 팔백 점!
형님, 나 갔다 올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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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수다씨 나 때문에 있어.
뭘 갔다 와! 못 돌아오잖아!
좀, 조금만, 조, 조금만 더 멀리 뛰었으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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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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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어, 어, 어.
안 돼, 죽었어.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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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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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
<laughs> 살아있어, 살아있어!
어,
피해!
안 돼! 우리 너무 도파, 어?
아니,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아! <laughs> 잘렸어.
완전히 잘렸습니다?
완전히 잘렸습니다.
아,
취업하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키키네, 이거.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이씨.
아니 아니면 이거 딱 둘둘씩 나눠져갖고 왼쪽 오른쪽 갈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구해주는 거 아니야?
그리고 오 분 때 전에 헬기 도착하기, 도착하기.
오 분에 나, 오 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폭스 한번 찍을래?
지금 바로?
뭐, 뭔가 데려와야지.
Hey, come here, come on, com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bro. Hey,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bro. Over there, over there, over there, over there, over there. Hey, come on. That's right, that's right.
사백 점. Good.
자, 하나 더.
나와봐. 뭔가 반대로 넘어가, 반대. 반대까지 가봐. 어? 이런 뜻은 아니었는데. 살아야 한다.
어? 잠깐만, 죽었니?
뭐야?
혹시? 다리 하나만 잃었다.
아니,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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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Hi.
어, 어, 어,
잠깐, 잠깐.
아니.
어?
아니, 잠깐, 잠깐.
우리 잠깐, 잠깐.
뭐에, 뭐에 죽었어?
하수구. 하수구를 조심해. 아, 대놓고 주작 좀 하자.
아수고를 조심해.
주작 좀 하자.
그래, 주작 좀 하자.
만 죽어.
지뢰 소리.
기다려. 지뢰 어디?
오른쪽, 오른쪽 방인 것 같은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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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데려와봐. 데려와봐. 야, 너 따라와봐. 간다. 나 간다. 찍어, 찍어.
어,
찍을 준비해. 간다.
어.
나는 예쁘게
잘 지켰다, 잘 지켰다.
네네. 와! 와! 와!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시새끼가 나 물고 왔어, 방금. 어?
구백오십이 점!
오백구십사 점.
구백오십이 점 도망쳐! 도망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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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나가자. 사 등.
좋아요.
삼 등.
오, 폭발 장면을 찍는 게 중요해, 이게.
오, 구백오십이 점.
우와!
와!
우와, 개잘 찍었어!
우와!
와, 뭐야, 이거!
와!
와!
구백구십사 점 이거 대박인데?
팔 점.
이야!
어, 타임스퀘어다.
야, 맵 개넓어.
팔천 점인가?
타임스퀘어, 타임스퀘어. 이거 그냥 찍어도 그림인데? 오케이, 육 점 받았어. 사진 찍고.
오케이, 난 영 점 받았어, 사진 찍고.
야, 맵 잘 만들었다.
<laughs>
<laughs>
어? 있다.
와, 씨.
뭐가 있어? 뭔데?
어! 어!
야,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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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춤춰봐, 한번.
우리 다 살아가자. 찍었어, 찍었어, 찍어! 사백구십육 점!
천이백팔십 점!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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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성공하네.
뭐야? 터지고 있는데 뭔가?
군인, 군인, 군인.
오, 군인 싸운다.
저, 저 빨간색, 빨간색 저거 있다.
아, 전장, 전장 보너스가 있어.
씨발, 어, 씨발, 어, 뭐야 이거?
와! 아, 뭐야, 뭐야, 나는 왜, 나는 왜, 나는 왜, 나는 왜, 나는 왜, 아, 야, 천백십칠 점짜리야. 내 카메라 꼭 챙겨, 혹시 죽으면. 형님 카메라 챙겨야 되나?
뽕이 카메라 챙겼어?
내가, 내가 챙겼어. 내가 꾸민 걸로 찍고 있어 지금.
챙겼어, 챙겼어?
어. 점수가. 저거 뭐야?
아니면 제 내가 피하면서 군인 데려와야 되나?
저거 뭐야?
뭐야, 저거? 어?
토네이도?
저거 뭐야?
저거 눈인가? 잠깐만. 토네이도에 내가 한번 당하는 거 찍는 거 어때? 내가 다 찍었거든? 내가 갈게.
잠깐, 잠깐, 잠깐. 같이, 나 근처에서 찍게. 그래, 가, 가봐.
내가 말릴게.
가봐. 별론데? <laughs> 별로 안 주는데? 가자.
그래도 다 찍었다 가자.
<laughs> 어.
어떻게, <laughs> 어떻게 됐어?
너 사백 점짜리였어.
잘 나왔어. 빨간색 하는 게 잘 안 보이겠는데.
미안해.
개웃겼어, 개웃겼어.
버프 개 많이 받았.
이번은 레전드야 그냥.
아니 근데 그 빨간
팔십 점 넘을 것 같은데?
진짜 이번 레전드야.
애가 점수가 장난 아니야.
와, 제일 낮은 게 천백십칠?
와, 오 등이 천백십칠 점이야!
우와!
진짜예요? 춘향님 천백삼십 점?
이야.
천백오십사 점.
일 등은
오이. 이야,
기자 정신을 담은
와, 근데 진짜
천이백팔십 점.
사진이에요. 예.
폭발이 있어야 된다.
어?
와.
와.
와, 만 칠천.
만 칠천 점?
이야.
고수인데 그냥.
근데 맵도 똑같고 나오는 괴물도 다 비슷해가지고 이게.
가방이라서 그런가?
그지 그지.
그게.
슬슬 비슷하네.
이번 거 먹어보고 맛없으면 이제 런하자.
응.
네. 최대한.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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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지나갈까?
뭐야, 왜 이번에는 액션이, 왜 이번에는, 아니, 난 삼십 퍼센트 해줘.
어!
근데 어디로 가야 돼, 헤드야?
뭐야, 헤드 왜 죽었어?
맵들, 맵들 당했어. <laughs>
헤드 영화비! 아니, 왜
아니, 애기가 진짜 움직이는데.
하수구, 하수구를 조심해.
나라도 살아볼게.
돌살 좀 가!
그쪽이 아니야!
으, 나 근데 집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니, 보이잖아.
아, 뭔가.
안 돼, 여기!
어!
아,
카메라까지! 내 카메라까지!
아, 아, 갈 땐 가더라도, 으, 아, 탄 쓰고, 으,
나이스!
와우!
야,
어,
오!
야, 보법 고수인데?
오, 고수달!
야, 킹수달.
야, 킹수달.
좀 하는데.
갈 땐 가더라도 사실 기자의 공부를 다 했다.
자, 이제 슬슬,
예, 예.
슬, 네.
보내주죠? 예, 보내줍시다.
예, 맛 다 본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 이 다음 맵들도 다 똑같은 맵, 똑같은 맵, 똑같은 맵, 똑같은 맵 이게 반복일 것 같아요.
자, 재밌었고요.
자, 그러면 재밌었습니다. 뒷부분 봐요.
자, 김치, 김치.
재밌었습니다.
김치.
아, 김치.